자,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볼 건데 우리 접선은 뭘 얘기하는 거야? 자, 어떤 원이 있고 그 원과 어떤 선이 요렇게 한 점에서만 닿아 있는 요거, 요 선을 우리가 접선이라고 하고 그리고 요 점을 접점이라고 하지, 그치? 자, 그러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라고 하면 이게 접선이고 얘가 접선이야. 그리고 어떤 현이 요 접점을 지나는 현이 있으면 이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요 각에 대한 거를 우리가 배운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치? 자, 그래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에 대해서 한번 볼게. 자, 그래서 어떤 성질이 있는지 보니까 자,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가? 자, 원의 접선과, 그럼 얘가 A가 접점이고 요 현 에이비와 현 에이씨가 이렇게 있을 때 얘네가 이렇게 삼각형을 이루죠? 그때 요 각 비에이티가 여기 요 각의 크기가 어디랑 각 에이씨비의 크기랑 같다는 거야. 오케이? 자, 왜 그런지 지금 아래에서 설명을 할 거야. 자, 우리가 어떤 걸 그려볼 수 있냐면은 지금 여기를 다 지우고 그냥 예각이든 둔각이든 뭐 상관없이 그냥 우리가 임의로 그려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원이 하나 있고 접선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요 접점을 하나에 어떤 꼭지점을 하는 삼각형을 그렸어. 우리가 그거를 뭐 A, B, C 이렇게 잡아볼게요. 자, 근데 원의 중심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에이씨라는 요 현을 그리고 여기 접선이 이루고 있는 요 각의 크기를 구해볼 건데, 어, 그림이랑 똑같이 에이비랑 에이티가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를 이렇게 구해볼까? 각 비에이티가 어디랑 같은지를 찾아볼 건데, 자, 뭘 이용할 거냐면은 얘가 얘랑 같다는 건데, 자, 요 각 C는 호 에이비의 원주각이잖아? 그럼 걔랑 같은 각의 크기를 갖고 이렇게 삼각형의 빗변이 지름이 되도록 C-를 다시 잡아볼게. 요 각의 크기는 두 개가 서로 같죠? 근데 요 각이 무슨 각이 돼? 직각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를 동그라미 각이라고 잡는다고 하고 여기를 X각이라고 잡으면 동그라미랑 X랑 더하면 구십 도가 나오지. 근데 여기, 여기 이 원의 지름이랑 접선도 구십 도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동그라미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은 각 비에이티도 동그라미가 되고 각 에이씨 비도 우리가 동그라미라고 놨으니까 따라서 뭐가 되는 거야? 각 에이씨 비랑 각 비에이티랑 같다는 거지. 그럼 결국에는 뭐랑도 같다는 거야? 각 에이씨비랑도 같다는 거지. 오케이? 지금 근데 우리가 그린 건 예각삼각형이었고 당연히 이제 뭐 직각삼각형일 땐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 건데 아까 그린 삼각형 에이비씨를 이렇게 직각삼각형으로 그리면은 이렇게. 그러면 얘는 당연히 요 각의 크기가 여기도 직각? 그럼 당연히 여기랑 같다는 걸 우리 알 수 있잖아. 왜? 여기가 동그라미고 X면 여긴 당연히 동그라미니까 요 각이랑 요 각은 직각삼각형일 땐 너무 당연한 얘기가 되는 거지, 그치? 둔각일 때는 어떻게 되는지 볼까? 둔각일 때도 여기를 지우고 둔각일 때도 한번 똑같이 해볼게. 근데 둔각도 우리가 어차피 원주각의 크기가 다 똑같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동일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똑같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면 안 되지. 이렇게. 그러면 둔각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여기에 A, B, C가 있었어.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 여기가 되는 거잖아. 여기랑 어디랑 같은지를 볼 거니까 똑같이 원의 중심을 지나도록 하고 여기 있는 C와 각의 크기가 같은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을 그려서 여기 C-라고 놓는 거야. 그럼 여기 직각이니까 또 여기 동그라미, 여기 X, 그럼 여기 또 동그라미 되지. 왜 여기 직각이니까. 곤양이들아. <laughs> 어쨌든 얘는 한결과, 한결같이 성립하겠지, 그치? 자, 그래서 아래에서 우리 예시를 들어서 문제를 보면은 이렇게 있어. 그럼 지금 여기 접선이 이렇게 있고, 그러면 접선과 요 현 에이비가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 칠십 도는 어디랑 같냐면은 엇갈려 있는 여기의 각의 크기와 같다는 거지. 따라서 각 X는 칠십 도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에이씨라는 현과 접선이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는 요 Y와 같다는 거지. 그럼 따라서 Y는 오십오 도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그럼 뒤로 넘어가서 우리가 이번에는 두 원이 접하는 거야. 그럼 두 원에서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지 볼 건데, 일단 우리가 어떤 한 원에서부터 먼저 정리가 돼야지 두 개를 봤을 때 덜 헷갈리겠지, 그치? 안 닿네. 닿게 이렇게, 그치? 자, 그러면 여기 접선과 어떤 현이 이루고 있는 요 각의 크기는 어디와 같냐면은 요렇게 삼각형 중에서 이웃한 게 아니라 이쪽에 있는 거, 여기와 같다는 거야.
이렇게. 그 이게, 이게 너무 좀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는 게, 자, 여기가 A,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B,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통으로 있으니까 이렇게 세 개를 더해도 백팔십 도, 이렇게 세 개를 더해도 백팔십 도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걸 이해했다면, 자, 지금 첫 번째 요 원에 어떤 접선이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 있는 요 접선과 현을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는 각 비에이티와 같은 거고, 그리고 얘는 막꼭지각으로 같을 거 아니야? 각 피티디는. 그럼 또 얘는 엇갈려서 어디와? 각 티씨디와 같을 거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 네 개의 각의 크기가 다 같은 거지? 자, 다시 정리하면은 각 비에이티와 각 비큐, 아니, 비티큐, 그리고 막꼭지각으로 각 피티디가 같고, 또 그거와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에 의해서 디씨티, 요렇게 네 개의 각의 크기가 다 같은 거지. 오케이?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기, 그리고 아이고 여기가 아니죠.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네 개의 각의 크기도 같겠지. 그래서 우리가 문제 풀 때 요거를 사용해서 해결하면은 되게 간단하게 계산을 최소화하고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원이 접하는 걸 외접할 때라고 얘기하고, 두 번째 있는 이런 그림은 내접이라 그래서 안에서 접하는 걸 얘기하는 거겠지, 그치? 그럼 얘도 이렇게 접선이 있을 때 지금 삼각형 티디씨를 보면은 요 각 씨디티가 보이지, 그치? 그럼 그거는 엇갈려서 각 씨티큐와 같은 거고, 근데 또 요 원에서 지금 보니까 삼각형 에이비티가 있어. 그럼 여기랑도 각의 크기가 같겠지. 삼각형, 아니, 비에이티. 이렇게 세 개의 각의 크기가 같은 거야. 그러면은 다시 또 여기, 여기, 여기도 서로 같은 각의 크기의 관계가 된다는 얘기. 오케이? 됐지? 자, 그래서 아래는 그게 왜 성립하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면 문제를 막 계산을 해서 풀기보다는, 자, 얘가 접선이고 여기 있는 육십오 도와 여기 있는 각 비티큐가 같을 거고, 막꼭지각으로 각 피디티가 같을 거고, 그리고 각 X가 같을 거야. 그러면 따라서 여기를 다 이렇게 색칠하면 우리가 그 과-, 중간 과정에서 각의 크기를 구하지 않더라도 각 X가 몇 도라는 걸 아는 거야.
각 X는 육십오 도라는 걸 알겠지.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Y라는 각의 크기랑 각 에이티피랑 같고, 그 다음에 막꼭지각으로 각 큐티씨랑 같고, 그게 각 씨디티와 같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색칠된 각의 크기가 동일하게 만들어지겠지, 그치? 동일한 걸 알 수 있으니까 각 Y는 칠십오 도라는 것도 구할 수 있겠다. 이건 외접하는 경우, 그치? 자, 그럼 내접하는 경우도 보면요. 자, 삼각형 씨디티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여기가 칠십오 도면 엇갈려 있는 여기가 칠십오 도야. 그럼 어디랑도 각의 크기가 또 여기 이렇게 있으면 X랑도 같기 때문에 X랑 칠십오 도 그리고 각 큐티씨가 같으니까 따라서 각 X의 크기는 칠십오 도가 된다는 얘기지. 자, 그리고 이번에는 칠십 도랑 각 디씨티랑 각 Y랑 같겠지? 요 세 개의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따라서 각 Y는 칠십 도다. 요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뒤로 넘어가서 이제 문제를 같이 한번 해결해 볼게요.